네, 반갑습니다. 디에스에이 김대영 원장입니다. 아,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 지금 원래는 지금 십일월쯤에 시즌이 마감이 돼야 되는데 그 경찰대 편입 인기가 막 높아지면서 이제 재직자분들 인기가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이 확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지금 원래 십일월쯤에 이제 경관부 마무리하고 해경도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서 이제 좀 시즌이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그 경찰대 편입 재직자분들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이제 막 마무리 못하고 있어. <laughs> 아마 다음 달 중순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일정이 전부 다 밀렸어요. 지금 촬영 일정이랑 그 하여튼 다 밀려가지고 제가 좀 목이 갔어요. 좀 양해해 주시고. 어, 제시카법, 한국형 제시카법 논란에 대해서 제가 형토알 멤버십에 글을 올렸는데 그 구독자 한 분께서 어, 선생님 조금 더 자세히 목차 좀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어, 이 파생되는 쟁점들도 좀 더 자세히 이제 목차 만들고 좀 자료를 달라. 왜냐하면 본인이 그거를 서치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다. 이제 답답해서 올린 거죠. 충분히 이해해요. 충분히 이해하고 저도 알아요. 아는데 제가 이제 그렇게 수업을 하는, 진행하는 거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거죠. 제가 그걸 못해서가 아니라. 어, 이게 전부 다 뭐하고 관련된 거냐면 메타 문해력하고 관련이 있어요. 지금 필기 준비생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하는 공무원이나 경찰 어, 쪽의 필기 준비생들은 전부 다 어, 바보가 되어가는 과정을 거친 거예요. 바보. 예전에 티비가 처음 등장했을 때 이걸 바보 상자라고 불렀어요. 바보 상자. 왜냐하면 그전에는 티비 나오기 전에는 라디오로 드라마 들었어요. 여러분들 잘 모르죠. 라디오에서도 드라마가 나와. 막 성우, 성우들이. 그 라디오까지도 내가 뭔가 이야기를 듣고 내 머릿속에 상상력이 펼쳐졌거든. 예, 이미지를 내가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라디오까지는 그나마 괜찮았어. 책에서 라디오로 넘어왔을 때. 근데 이게 티비로 넘어가면서 이거는 이제 영상까지 다 보여주니까 머릿속에 상상할 여지를 그냥 전부 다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무언가 생각, 사상, 모든 것들을 주입식으로 그냥 강요해요. 물론 약간 예외도 있죠. 예외는 다큐멘터리.
동물의 세계에 그냥 관찰하듯이 관찰자 시점으로 다큐멘터리 이런 거는 그나마 내가 무언가 저 장면들을 보고 내 나름대로의 경험과 비추어 가지고 무언가 재해석을 해요. 근데 뭐 이것도 사람이 대상으로 나오는 인간극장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는 그 여지도 잘라요. 왜냐하면 방송국에서 편집해서 여러분들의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감정선에 따라서 전부 다 편집해서 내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뭐 자연의 세계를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관찰해 가지고 나오는 다큐멘터리는 조금 예외긴 해요. 근데 이거 안 보잖아요, 여러분들. 누가 봐요, 이걸. 맞죠? 자, 제가 지금 여러분들 필기 준비생들은 바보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테스트 준비하는 필기시험은 암기력 테스트 시험이에요. 암기력. 얼마나 이 내용들을 알고 있느냐, 숙지하고 있느냐 이거잖아요. 근데 선생님, 그거 암기하기 이전에는 어느 정도 이해가 선행돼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암기력 테스트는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주장한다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래요. 죄형법정주의 여러분들이 어, 경찰관에게 그 다음 공무원들에게 재량권이 부여된 어, 의미를 알아요? 형사법 공부를 그렇게 오래 했는데 여러분들이 경찰관에게 공무원들에게 재량권이 부여된 의미를 아냐고요. 배경을요. 법이 가지는 내재적 모순점 두 가지 때문에 그래요. 재량권이란 건 법원 입법기술의 한계상 모든 복잡한 현실을 다 규정할 수가 없거든요. 입법기술의 한계상. 그래서 법을 현실에 탄력적으로 적용하기 위해서 재량권이란 걸 부여했다고요. 그 다음에 독과수의 원칙이 왜 현대형사법에 도입됐는지 그거 알아요? 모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아, 이 법이 어떤 법에 어떻게 해당되는지를 그냥 암기한 거라니까요. 암기하기 위해서 편하게 이해를, 이해가 조금 들어간 거지. 이건 암기력 테스트 시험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고력이 원천적으로 차단돼요. 지금 사고력 훈련이 원천적으로 차단되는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법학 서적을 놓고 대학에서 법학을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혼자서 책을 읽고 독학하면서 필기 준비를 했다면 그나마 좀 나은데, 여러분들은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 일타, 소위 말해서 일타 강사님들이 어떻게 해줍니까? 일타 강사님들이 전부 다 핵심을 요약해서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잘 갖다 바치죠. 그러니까 이런 암기력 필기 테스트 시험의 일타 강사는요, 여러분들이 잘 소화할 수 있게끔 전부 다 예쁘게 밥상을 잘 차려가지고 요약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 일타 강사가 돼요. 근데 객관식이라고 다 그런 건 아니고 피에스에이티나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국어, 국어가 바뀌죠.
직무 중심으로. 이거는 국어가 아니라 정확한 표현으로 얘기하면 언어 활용 능력에 해당돼요. 언어 활용 능력. 피에스에이티에도 언어 활용 능력이고 수능도 언어 활용 능력이에요. 수능 국어가 아니라. 그래서 이거는 활용 능력에 관한 시험이기 때문에 그나마 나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니에요. 암기력 테스트예요. 그러니까 바보가 돼요. 그러니까 훌륭한 일타 강사님 밑에서 열심히 잘 외워가지고 점수가 높게 나온 사람일수록 사고력 훈련이 차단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코칭을 해보면요, 단기간에 합격한 사람들이 반반으로 나뉘어요. 단기간에 합격했는데 사고력도 좋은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일단은 어느 정도 이해는 선행돼야 되니까 이제 기간이 짧아진 것도 분명히 있거든. 그건 한 반반이고. 근데 시험 기간이 오래 걸린 사람들 중에 한 팔십 퍼센트는 이 심층 면접을 되게 잘해요. 왜냐하면 이런 사람일수록 그냥 단순히 이걸 암기하라는 게 납득이 안 가거든. 그래서 시험이 오래 걸린다고, 기간이. 날아다녀요. 이, 이런 분들은 저희 심층 면접 코칭 해보면 필기시험 막 한 사 년, 오 년 준비했다고 하는데 날아다녀, 이분들. 한 팔십 퍼센트 돼요. 됐어요? 그러면 심층 면접이라는 건, 그러니까 이제 왜 군대 가면 바보 된다 이러잖아. 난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군대 가면. 그 군대 가기 전에도 공부 잘하는 애들이나 공부 열심히 했던 명문대 출신들도 군대 갔다 오고 나면 바보가 된다고? 왜? 가서 책 보면 되잖아. 가서 공부하면 되잖아. 그래 제가 명호부대에 있을 때 그때 책 보고 공부한다는 건 상상도 못 하거든요. 두드려 맞아요. 두드려 맞으면서 봤어 내가. 바보 안 되려고. 근데 진짜 바보가 돼 있어. <laughs> 나오니까. 왜 그런지 알아요? 군이라는 조직체 자체가 명령 수행 이거예요. 이분법적으로. 명령 수행, 명령 수행. 생각을 하면 안 돼. 명령을 어떻게 잘 수행할 수 있을지는 생각할 수 있지만 주어진 명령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거나 의문을 품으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명령 수행이에요. 이 구조 자체가. 그러니까 바보가 되는 거예요. 똑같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바보가 돼서 심층 면접을 준비한다고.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이제는 필기하고 면접을 같이 준비해야 된다. 가뜩이나 지금 엠지세대들이 문해력이 낮은데 암기형 필기 테스트까지 준비한다고 더 바보가 되니까 문해력으로, 문해력 부분으로. 그러니까 이제는 필기 준비하면서 문해력 공부를 같이 해라. 제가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 그거예요. 심층 면접에서 못 따라와 지금은. 이제 엠지세대들은. 계속 자기 혼자 잘난 척 한다고 막 내가 그래도 좋은 대학에 나왔으니까 제가 뭔가 가이딩 해주면요, 자기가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을 갖다가 붙여가지고는 막 반발을 해. 제가 하나하나 짚어주면 그때서야 납득을 해. 근데 그게 제가 영상에서 다 설명한 내용들이거든.
아니 거의 다, 다 그런 건 아니고 거의 진짜 극소수긴 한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아예 배우는 태도도 안 돼 있는 사람들이고, 예, 그는 뭐 아예 그냥 걸러 먹은 거고, 태도 자체가, 태도가. 그런 심층 면접은 그런 태도도 다 하잖아요. 근데 거의 이제 수험생도 구십구 퍼센트는 어떻게 하든지 따라오려고 해요. 열심히 하려고 하고, 거의 구십구 퍼센트, 거의 대다수 수험생들은. 근데 본인들이 막 답답한 거야. 그래서 제일 많이 이제 수험생들이 니, 니즈가 이제 이 시사 이슈가 많잖아. 이거는 모르면 아예 말을 못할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거를 전부 다 준비하고 가고 싶은데 이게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게 분량이. 근데 이것도 사실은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 인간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에 삼 년에서 오 년 주기로 거의 반복돼요, 반복. 짧으면 이 년 주기로. 그래서 제가 우리 형통할 멤버십에 있는 시사 이슈 분석한 거 제일 옛날 거부터 차례대로 보라고 계속 강조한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 계속 반복된다니까. 아동학대가 삼 년 전에도 나왔고 그 전에도 나왔고 또 몇 년 전에 또 나오고 이래요. 반복된다고. 그 전에서부터 분석한 거 좀 보라 해도 안 봐. 제일 최근 것만 보려고 해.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자기들이 분석을 해야 되는데 분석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 당연하지. 분석해본, 훈련을 해본 적이 없는데. 해본 적이 없으니까 당연히 답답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코칭 프로그램 삼 단계 때 헌법과 법철학으로 박스별로 이제 주요 핵심 쟁점으로 자주 사용되는 이론을 배우고, 그 다음에 사 단계 때 이걸 적용하는 훈련을 배우거든요. 훈련해요. 코칭으로 제가 훈련한다고. 근데 이것도 그냥, 아, 그냥 내가 이거 막 자료집 정리해 준 거 외우고 들어가면 되지. 아, 이거 너무 힘들 것 같아 이러고 안 하고 포기한 수험생들이 간혹가다 있긴 한데, 이때 훈련해 하고, 형통할 멤버십에 올라오는 시사 이슈 분석은 이걸 전제로 했다는 전제하에 지금 제가 분석해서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진짜 이 면접 강의하시는 분들이 시사 이슈마다 전부 다 뭐 목차를 만들어 가지고 소쟁점하고 전부 다 이렇게 막 개요표 정리해 가지고 외우세요. 얘가 뭐 이런 자료집을 주는 게 왜 저는 되게 욕을 많이 하냐면, 지금 이 전후 맥락을 모르는 거예요. 가뜩이나 요약 정리된 거 암기력 테스트 위주로 지금 몇 년 동안 사고력 훈련을 못 해가지고 바보가 된 상태인데, 필기 합격생들이 우수한 인재들인데 그 바보가 돼, 우리가 티비 보고 바보 상자라고 불렀듯이 그렇게 된 상태인데, 면접 준비하는 과정에서라도 계속 사고력 훈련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걸 전부 다 요약집에가 이걸 주고는 외우라고 하니까 문제 해결 능력이 상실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학교 가고 나서 지금 그 공무원이나 경찰에 들어간 그 신입들 바보 아니야 이렇게 막 지금 기성세대들이 지금 계속 분통을 터뜨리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공문서도 해석이 안 되고 가장 기초적인 정보 간의 맥락 파악도 안 되고 어, 유추 적용도 안 되고 다 그래. 여러분은 학교하고 들어가니까 똑똑할 거로 생각하는데 아니라니까요. 제가 지금 코칭했던 일 세 일 기생들이 거의 사십 대거든. 이 친구들 지금 맨날 하소연하는 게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면접 준비마저도 필기 준비하듯이 그냥 요약된 거 다 정리된 것만 그냥 달달달 외우고 들어가니까 가서 이제 경찰은 실체적 진실 발견해야 돼서 여러 가지 정보 안에서 여러 가지 유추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돼 있지. 맞죠? 그 다음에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예요. 시킨 일은 잘해. 근데 자기가 주도적으로 일을 분석하고 해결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겁을 내서 그런 건데 단계별로 하면 충분히 다 따라와요. 제가 해보니까 다 따라오더라고. 예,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제, 제시카법도 제가 그랬잖아요. 제시카법에 대해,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목차를 만들기 힘들면 여러분들이 질문을 잘 만들어야 돼요. 올바른 질문 안에 해답이 다 있거든요. 질문 만들기가 제일 필요한데, 제시카법과 관련된 이제 시사 이슈나 뉴스거리가 나왔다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의문을 가져야 되는 건 제시카법이, 한국형 제시카법이 왜 만들어진 걸까? 왜 만들려고 하는 걸까? 이걸 의문을 가져야 돼. 이게 뭐예요? 정책의 도입 배경이에요. 그러니까 제시카법이란 건 어떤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나오는 정책이잖아. 그러니까 이 정책이 만들어진 도입 배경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사회 문제일 거 아니에요. 맞죠? 그게 뭐예요? 성범죄자들이 자꾸 나와서 또 그 짓거리하고 저 짓거리하고 성범죄 재범률이 너무 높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범죄자들을 국가에서 효과적으로 관리하면서 재범률을 낮추기 위한 일환으로 나왔겠죠, 당연히. 아니에요. 맞잖아. 그러니까 세번 목차 외우고 이걸 내용을 암기할 게 아니라 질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문점을 던져보라고, 그 이슈에 대해서.
그러면 과연 성범죄자들의 재범률이 높은 원인은 뭘까? 그거 서치해서 찾아볼 수 있잖아. 왜 못 찾아봐? 그건 제가 영상에서 형토할 멤버십에서 다 설명드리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그 요약 정리만 하면 되는데 그게 싫은 거야 또. 다 예전에 필기 과목 아니면 비전문적인 곳에서 해주듯이 뭐 이렇게 목차 쫙쫙 맞고 도입 배경, 그 다음에 뭐 재범률이 높은 이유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전부 다 내용 정리해서 주세요. 제가 외워서 들어갈게요. 이거잖아요 지금. 아우, 답답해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하는 시험은요, 야구로 치면 야구 입단 테스트를 받는 거지 야구 규칙을 얼마나 외우고 있는지 테스트 받는 시험이 아니라고요. 활용 능력을 검증하는 시험이라니까. 선생이 공을 아무리 잘 치면 뭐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가서 공을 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내가 예상치 못한 시사 이슈나 예상한 시사 이슈라도 그 면접관의 질문에 따라서 유기적으로 대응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문제를 풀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즉문즉답을 해야 되는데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이, 이 이슈 분석 능력을 키우려고 해야지 암기하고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요. 필기 시험하고 완전히 저는 다른 시험이에요. 이거는 활용 능력을 검증하기 위한 시험이라고. 질문을 만들면 되고, 그리고 우리 교재에 보면 제가 그 각 시사 이슈별 중심 목차 만드는 법도 다 나와요. 보면 돼. 여러분들이 지금 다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잖아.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그 예전에 필기 공부하던 그 타성에 젖어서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아, 편하게 내가 다 정리해서 주면 나 외우고 들어가고 싶은데 이렇게 지금 타성에 젖은 거라고요. 거기서 깨어 나와야 된다니까. 그래야지만 합격하고 나서도 일을 잘해요. 합격하면 끝일 것 같죠? 합격하고 시작이에요. 제가 지금 일기생들 지금 아까 그랬잖아요. 다 사십 대 초, 초중반 들어가는 친구들이라고. 얘네들 얘기 들어보면 합격하고 나서부터가 진짜 본 게임이라고요. 질문을 만드세요. 그럼 제시카법 아까 얘기했죠. 제시카법 뉴스 논란 딱 보면 여러분들이 그거 찾아서 영상부터 정리한 영상부터 보려고 하지 말고 머릿속으로 자꾸 의문점을 던지라고. 그럼 제시카, 한국형 제시카법이라는 게 왜 도입된 거지? 무엇 때문에 도입된 거지? 어, 연쇄 어, 어, 성범죄자의 재범률을 낮추기 위해서. 그럼 성범죄자의 재범률이 높은 이유는 뭘까? 한번 서치해볼까? 그럼 성범죄자들의 재범률이 높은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처벌 규정이 약한 거라고 하는데, 그럼 처벌 규정이 약한 부분을 보완이 된 서구 같은 경우에는 재범률이 어떻게 될까? 서치할 수 있잖아. 왜 못해? 그거를 서치하는 것도 능력인데. 오래 안 걸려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어, 재법률의 효과가 만약에 있다면 한국형 제시카법을 그대로 시행했을 때 문제의 소지는 뭘까? 어, 형을 살고 나온 사람한테 거주지를 제한한다는 건 기본권을 제한하는 건데, 우리 선생님이 얘기하기로는 국가 존립, 공공질서, 공공복리, 헌법상으로는 이 세 가지에 해당될 때만 필요 최소한의 요건 하에서 기본권이 제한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미 형을 받고 나온 사람한테 또 기본권을 제한할 때 어떠한 명분일까? 어, 재법률, 사회 극심한 혼란, 그럼 제한하더라도 최소한으로 제한해야 되는데 과연 주거지를 제한하는 것이 최소한의 제한이 맞을까? 다 배운 거야. 여러분들 저한테 코칭 받았던 분들은. 아니에요. 그냥 조합해서 넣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조합하고 넣는 훈련을 안 해서 그런 거라고. 여러분들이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런 훈련 과정을 못하는 교육체계와 시험 준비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라고. 여러분들 자체는 정말 빛나는 원석들이에요. 저보다 훨씬 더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왜 그걸 못한다고. 훈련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라고. 훈련이 안 돼 있어서. 됐죠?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이슈를 보고 여러분들이 좋은 질문만 만들어도 질문만 자꾸 잘 만들고, 뭐 내가 질문 만드는 게 한계가 있으면 스터디원들끼리 야, 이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의문점들을 한번 자유롭게 얘기해 보자 이러면서 어, 나는 이런, 이런 의문점이 들어, 이런 질문거리가 들어 이러면 서로 그게 사고력이 확장된단 말이에요. 스터디를 하더라도 그런 거 해야 되는데 주구장창 막 비전문적인 거 듣고 와가지고는 뭐 답변에 뭐 왜 경험이 없니? 다 협업 강조를 했는데 협업 에피소드 꼭 넣어야 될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헛소리들 하고 있고 서로 간에 비전문가들끼리 수험생들끼리 앉아가지고. 인적성은 <laughs> 중요해. 제가 그 멤버십에 올려놨죠. 그게 얼마나 황당무계한 주장인지. 그래서 필기준비생들은 그 문해력 기초특강 올려드리는 거 그거 그냥 꾸준히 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풀어보라고. 댓글로 남기면 제일 좋고, 표현을 해야 돼요. 표현을. 표현을 안 해서 그래요. 표현하는 훈련이 안 돼 있어서. 삼 단계 딱 들어가면 제가 설명을 좀 잘하는 것도 있긴 한데, 설명 들으면 원장님 너무 쉬운데 설명 듣고 제가 그걸 정리하려고 하니까 미칠 것 같아요 이래요. 그러니까 그게 표현하는 훈련이 안 돼 있어서 그렇다고. 그러니까 필기 준비하면서 문해력 기초특강 그냥 계속 꾸준히 보세요. 그리고 댓글 과제 날려봐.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이게 훈련이 된다니까. 그리고 나중에 현직자분들도 들어가고 나서 계속 그 문해력 특강 이제 계속 난이도를 높여서 제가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계속 해요. 계속. 이제는 합격하고 나서 성공하려면 문해력, 메타 문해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우위에 서게 돼 있어요. 경쟁에서.
이상입니다. 그 겁먹지 마시고 그냥 차분하게 하나하나씩 의문점 질문 만들어 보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서치해서 넣어보고. 그래서 제가 형통할 멤버십의 영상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해야 되는 내용 중에 찾기가 힘든 부분들을 제가 전부 다 설명드리고 있는 거라고요. 저도 이런 비전문적인 곳에 그런 강사들처럼 목차 만들어서 제가 정리해서 외우라고 주는 게 제일 편해요. 코칭하는 거 너무 힘들어. 수준이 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목이 갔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지금 심층 면접은 활용 능력을 검증하는 시험이라서 제가 물고기를 잡아서 손질해서 드리면 안 되고, 제가 상세하게 방법론을 알려드리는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물고기를 잡아봐야 돼. 손질도 직접 해봐야 되고, 그거 테스트하는 시험이라고. 알겠죠? 불안하면 우리 네이버 디에세이 컨설팅 카페에 그 합격 수기, 수강 후기를 찬찬히 읽어보세요. 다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그 혼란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목차 잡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나중에는 뭔가 뭔가 세상에 눈이 막 이렇게 뭐 개안하는 느낌이다 뭐 이런 거 적혀 있어. 한번 봐봐. 다 돼요. 왜 안 돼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알겠죠? 이상입니다.